나 화이팅한 것밖에 없어.
아, 힘들어.
이겼슈?
어?
가자, 복수자.
왜 그래?
어? 진영이한테 맞았어. 찢어졌어. 재밌었어. 백스윙. 나는 앞으로 들어가고 진영이는 뒤로 가다가 살짝 찢었어.
헐.
살짝. 결혼했는데 뭐 어때?
아니, 결혼하고 자주가 문제가 아니라 눈 다칠 뻔했으니까 그러지.
내가 코가 높아서 눈은 안 다쳐.
헐.
아유, 끝나실게.
힘들어. 힘들어. 난 9시 되면 이제 힘들어. 안녕히 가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힘들어. 많이 빠졌네. 어, 오빠. 어. 왜? 아, 진짜. 나한테 찍혔으니까 아까 통화 기록 있으니까 전화했구만. 어, 이제 들어가려고 끝나고. 어. 오빠 운동 안 갔어? 서사클럽? 서사클럽 아닌데?
들어가요.
아, 진짜?
이겼어요?
이겼는데 괜찮아요?
괜찮아요. 살짝 찢었어. 내가 너무 앞으로 들어가다가 공이 어중간했어. 어중간했어. 먹겠다.
괜찮아?
예.
피나?
살짝 찢었어요. 살짝. 괜찮아요. 코가 높아서 눈 안 맞아.
아, 큰일 날 뻔했네.
<laughs>
난 이거 아, 백. 아유. 야.
그러니까요. 이겨보겠다고.
그냥 어떻게. 아유. 오늘은 내 라켓도 다 나가고. 라켓도 다 나갔어. 둘 다 나갔어. 내가 쓰는 거.
종우랑 한 게임 해요? 종우랑? 사람 한 명이 부족하다.
갑시다.
저번에 홍삼정 문태형이랑 나가거든요.
다음 저기여서 레슨이야.
야, 이겼는데 콕 안 가져와.
어?
야, 이겼는데 콕 안 가져와.
어? 원래 세 개였는데 내가 갔을 때? 몰라.
내 콕 내놓으라고.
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갔을 때 네 개에서 내가 하나 갖고 갔는데? 그럼 다섯 개라는데 우리? 진짠데?
회장님 가셨다.
형님, 아 여기 다치신 거예요?
아, 여기.
뭘로 라켓?
아, 살짝. 살짝 찢었어. 괜찮아.
뭐 외모해.
야, 결혼했는데 뭐 어때? 레슨 받아?
네, 아 형님 나가서 좋았는데 아쉽네. 저기랑 나가려고. 영주.
아, 좋네.
영주 잘하잖아요.
B야?
B급 아니에요? 아, C? 아.
영주 C밖에 안 돼?
야, 어깨 다쳐. 잘 못 때릴 텐데.
아.
20대가 C급이면 엄청
아, 그러니까 야, 20대로 나가야 돼가지고.
아, 20대로 나가야 돼?
아, 이제 그럴 수 있어. 나가야 돼.
해보는 거지.
20대 C급들? 진짜 널널하네.
30대 C가 세요? 20대 C가 세요?
20대 C가 더 나아.
더 세다고? 아,
20대 무조건 제일
아, 아우.
처음 시작하지 않는 애들 빼놓고는 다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하던 애들이야.
그렇겠네. 아,
그러니까는 걔네들은 20대들은 하던 애들이 무섭게 이제 생활체육을 코치 받으면서 성장을 하기 때문에 그냥 되고 말고 엄청 빠르거든.
완전 위험할 것 같아.
일단 발이 빠르거든. 거기다 기술 조금만 겸비하면 C급들이 저 40대 A급 잡아먹어.
아,
같이 친다니까.
안 그래도 걱정했는데 더 걱정입니다.
아, 저요, 형? 저요? 아, 나 더 어려운데.
대회 나가서 뛰신다고.
준이랑
무릎이 더 시원해져.
어떻게?
홍 사장 왜 안 오나? 아, 저 장 사장한테 어디 미국 갔다 그랬지.
형님, 게임 한번 치. 한 게임 치실래요?
한 게임 하세요.
오히려 있잖아. 처음에 이렇게 해놔. 40대, 40 초반 있지. 걔네들이 의외로 처음에 시작한 애들이 많기 때문에. 실질적으로. 그렇다고는 벌써는 오히려 최고 인기 평준화되어 있는 게 45도.
아, 45도 있어요?
45 있잖아. 45에서 50까지잖아. 거기서부터는 5살 차잖아. 40에서 45, 45에서부터 50 이렇게 짜잖아. 근데 이제 한참 막 시작해갖고 한 5, 6년, 4, 5년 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거든. 다 거서 45도 뒤늦게 시작한 사람.
50대 A급 한번 보고 싶다.
50대 입구는 오히려 50대 초반에 나와서 A급 치는 사람들은 좀 낫지. 기술이 좋지. 힘이 좋은 것보다 기술이 좋지. 기술이. 구력자들은. 뭔 얘기인지 알지?
네, 잔기술이 장난 아니에요.
근데 이제 45들은 한참 이제 배우는 기술, 힘, 막 한참 이제 이렇게 성수기 때거든. 이렇게 나름대로 이제 좀 알 거 모를 거 다 알면서 그 층이 최고 두꺼워. 거기는. 그 층 두껍기가 상당히 두꺼워. 오히려 더 쉬운 게 30은 그래서 나이가 그렇다고 왜 같이 30에서 39까지잖아. 못 꺾어지잖아. 걔네들 어설픈 애들 만나면 그냥 따먹고 올라가지. 거기는 중구 난방으로 잘 치는 애들은 잘 치고 막 꺾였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막 이제 안 하다 들어오는 40들이 좀 40 초반들이 조금 치고. 의외로 그래. 전국대회 가봐도 의외로. 45들은 가면 갈수록 힘이 떨어져. 체력이 이기는 거야. 결승전으로 갈수록.
그러니까 체력전이겠네.
체력전. 처음에는 구력 가지고서는 슬슬 그냥 상대방 잡아야지. 얘네들은 20대는 막 초반서부터 끝까지 그냥 막 싹 그냥 힘으로 기술로 막 밀어붙여 그냥. 정말 없어. 순간 틀잖아. 순간 막 틀잖아.
정말
아이고.